제품이 구입한 지 한 달밖에 되지 않고 불량이 확실해서 새 제품으로 교환을 해준다고 집에 가서 콜센터에다가 전화를 하라고 하네요. 그죠? 이런 경우는 처음인데 집으로 택배로 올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네요. 집에 가서 콜센터에 전화를 해보면 되겠죠. 그죠? 또 며칠 기다려야 되나요 또? 근데 이게 서비스 센터 가니까 아저씨가 거기 뭐 이렇게 튀어나온 데가 있는데 거길 누르니까 돌아가긴 하더군요. 돌아가긴 하는데 탄내가 나니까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. 그죠? 더 늦기 전에 서비스 센터에서 서비스를 받는 게 낫겠죠. 그죠? 새 제품으로 교환을 해준다니까. 그 원래 모터가 있으면 모터로 교환을 해주는데 모터가 지금 재고가 없어서 새 제품으로 이거는 뭐 그렇겠죠. 교환을 해줘도 또 고장날 확률이 높겠죠. 그죠? 그러니까 새 제품으로 교환을 해준다고 합니다. 나중에 다시 오게 되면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